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스스로 그 역설을 친박 프레임과 탄핵 프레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으며 당에 대한 기여가 낮다는 점에서 특히 그러합니다. 다른 분이 아니라 황교안 전 총리십니다. 이분의 출마 가능성과 관련하여 걱정이 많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문제점 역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또 그 다음에 나오실지 안 나오실지 모르지만 홍준표 대표에 관한 이야기도 어떤 부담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고.
자유한국당 전당대회가 이제 2월 27일입니다. 한 달 앞입니다. 어떻게 보시는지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이, 시청자들이 한국당 전당대회에 관심을 가질까요? 예?
이거 하시고 싶다 그러셨잖아요.
글쎄, <laughs> 글쎄 뭐 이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지금 황교안, 특히 황교안 전 총리의 그 당권 도전에 문제를 삼았잖아요.
<laughs> 예. 네. 네.
그리고 덩달아서 이제 오세훈 전 시장도 2월 27일 날 돼야 딱 석 달이 돼요. 입당 3개월이 된단 말이에요. 전당대회 날짜에.
권리당원.
그리고 지금 당원 명부를 이미 폐쇄를 했습니다.
예.
원래 주주총회를 할 때 주주 명부 폐쇄를 하잖아요.
예.
폐쇄일이 있잖아요.
예.
폐쇄하면 그 뒤에 주식 취득해봤자 주주총회 참석할 권한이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당원 명부를 폐쇄할 때 3개월이 안 되었단 말이에요. 책임 당원이 아닌 거예요, 이게.
예.
그러면 우리 법리적으로 과연 이게 어떤 문제가 있을까?
네.
법리적으로 책임 당원 3개월 당비를 내고 입당한 지 3개월이 돼야 출마가 가능하다는 얘기는 당원 명부 폐쇄할 때 책임 당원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출마 가능합니까? 예. 예.
그러면 이 황교안, 오세훈 이런 분들이 출마 자격을 놓고 다 모아서 출마를 해야 된다.
예.
다들 모여서 당권 잡고 싶은 사람 다 나와야 된다. 이 얘기를 할 때 어떤 이제 편법이 나오는가 하면 우리가 국회의원 선거 경선할 때처럼 그때는 이제 전략공천도 있고 또 일부러 사람을 모시는 분도 있잖아요.
예. 네. 예, 영입하는.
근데 당원이 아닌 분을 영입을 한단 말이에요. 이럴 때 어떤 방법을 쓰는가 하면 이 당의 최고위, 당의 지도부에서 결정을 해버린다고 해요.
예. 네.
응? 선관위에서 요청을 하면 결정을 심의 의결을 한단 말이에요.
아. 네.
자, 책임당원 자격이 있다. 그 최고위가 부여를 하는 거거든요.
아,
이 최고위가 마음대로 부여를 한다면 그러면 그 경우와 지금 당권, 당대표, 공천권을 장악할 수 있는 단일 지도체제의 당권과 똑같이 볼 수 있느냐?
그럼 그 권한이 예, 예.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볼 수 없다는 생각이에요.
아, 그런 권한이 없다.
예. 그런데 지금 당의 많은 분들은 오늘 또 내가 오면서 몇몇 분들 또 어제도 당의 지도부 몇몇 분들하고 내가 통화를 해봤어요.
네.
하니까 하는 말씀이 자기는 이렇게 생각한다.
멋있습니다.
전부 다 당권에 관심 있는 사람은 다 나와서 함께 피 터지게 싸우자.
네. 예.
그래야 당에 화합이 되지 않겠느냐.
네.
지금까지 비박 친박 갈등이 굉장히 심했는데 그 골이 메워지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일리 있는 말이에요. 일리 있는 말이지만 명색이 보수 정당에서 당헌 당규가 있는데 이게 지금 당규 제2조 2항이에요.
예. 네. 예.
그 당헌 당규에 위배돼서 이걸 한다. 근데 박관용 전 국회의장이 지금 선대위 위원장이거든요.
네, 선대위원장.
아, 선관위원장입니다.
네.
이분 얘기는 무슨 소리냐. 우리는 심의에서 지금 이제 최고위 역할을 하고 있는 비대위에다 요청을 하겠다. 출마 자격 줘라 이거예요.
예.
근데 그것과 상관없이 제가 보기로는 이미 당원 명부는 폐쇄가 됐고, 그런데도 이 황교안 전 총리도 뭐 내일입니까?
예.
출마 선언을 하겠다는 거고, 예, 뭐 오세훈 전 시장은 당연히 출마한다는 거고, 이런 얘기죠.
오늘 글을 썼고. 네.
지금까지 김병준 위원장이 이 세 분의 이 홍준표 전 대표까지 포함해서 세 분의 출마 자격을 그 시비를 건 것은 뭔가 하면 비박 친박 분열이 더 생긴다, 더 깊어진다, 골이 더 깊어진다.
예. 예. 예.
이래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고. 근데 그건 명분이는 안 된다고 봐요.
탄핵 당시 국무총리와 대통령 권한대행을 지낸 분이 우리 당의 인적 쇄신 대상이 아닌 영입 대상이 되는 현실이 너무 서글픕니다.
누구든지 출마하셔가지고 정말로 이 침체에 빠진 또 이 문재인 정부의 폭정을 막아주기를 많은 국민들이 원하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전원책 변호사님 얘기하신 대로 딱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 영입하신 분들이니까 괜찮다. 아니면 하나는 당헌 당규를 준수해야 된다. 김병준 비대위원장은 그쪽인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이 제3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비대위에 있는 최모위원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지금 황교안 전 총리 그리고 오세훈 전 시장의 출마 자격에 대해서 자기가 얘기하면 안 돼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비대위원장 얘기를 해야죠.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왜 직접 해야지 왜 자꾸 비판합니까? 왜 입을 빌려서 비판하느냐고.
아, 자구하는 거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최병길 위원장에 대해서 한국당 의원 몇 분이 과연 알겠어요, 그분을.
예.
그분이 뭐 하던 분인지.
음. 음.
난 아직도 모릅니다. 그분이 뭐 하는 분인지, 뭐 하던 분인지.
네. 음.
그분이 현재 한국당 당원이었습니까?
음.
이분이 비대위원으로 들어오신 분이 지금 당권을 놓고 출마 자격을 저분이 얘기를 한다 그러면 보는 국민들은 코미디로 본단 말이에요.
안 된다.
왜 그래서 김병준 위원장이 본인이 나서야 될 때 나서지 않고 왜 다른 분의 입을 빌려서 얘기를 해요?
예. 예. 아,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직접 나서야 된다.
직접 자기가 얘기를 해야죠.
근데
나는 비대위원장으로서 비대위원장의 권한으로서 나 이건 이렇게 이렇게 본다. 본인 얘기를 해야죠. 왜 최병길 위원 같은 분의 입을 빌려서 왜 그분에게 짐을 씌웁니까? 난 그거 아니라고 봐요.
그럼
오늘 그분도 그렇고 또 젊은 청년 비대위원 또 한마디 했던데 다 똑같은 얘기예요.
예. 네.
어떻든 나는 <clears throat> 한국당이 이게 황교안 전 총리나 오세훈 전 시장 출마에 원래 반대했던 분입니다.
예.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예.
왜 그런가 하면 직전까지 탈당을 했다가 복당하지 않고 있었던 분이고 오 시장은, 그리고 황교안 전 총리는 지금 탄핵에는 책임이 뭐 없다 손 치더라도 지금까지 바깥에서 한국당을 방관해 오다가 옆에서 그냥 본인은 주시했는지 모르겠지만 당외에 있다가 갑자기 들어와서 내가 당권을 장악하겠다?
네. 예. 네. 음. 음.
이게 과연 대한민국 제1야당이고 공당의 태도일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네.
본인들이 깊이 생각해야 돼요. 이 문제는.
본인들이 깊이 생각해야 한다.
예, 본인들이 깊이 생각해야죠. 느닷없이 밖에 있다가 지금 복당해서 아니면 갑자기 입당해서 난 당권 도전하겠어요. 그거 코미디죠. 그 자체가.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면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그 얘기를 동시에 하시면서 오래간만에 김병준 비대위원장은 의견 일치를 보신 것 같고, 예, 당헌 당규에 따라서 이분들은 출마를 못한다.
예.
그리고 본인은 불출마 선언하고,
예. 본인 불출마는 더더군다나 당연하죠. 비대위원장이 어떻게 당권에 도전을 해요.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그러면 이분들은 출마 못한다고 비대위원장이 얘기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나 비대위원장으로서 그 말씀을 할 수는 있다고 봐요. 하지만 나머지 비대위원이 공개리에 카메라 앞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예.
그럼 비공개 회의에서 얘기를 해야죠. 그런 걸 왜 공개리에 카메라 앞에서 본인들이 얘기를 합니까?
만약에 전원책 변호사가 그러면 변호사님이 비대위원장이라면 어떤 결론을 내리시겠습니까?
내가
지금 방금 웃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있지 않습니까?
비대위원장이었다면 이런 사태까지 오지 않죠.
예.
물러날 사람에게 물러날 명분을 충분히 주고 나오게 할 사람들 다 나오게 하고 그렇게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예.
했는데 <laughs> 그게 실패를 한 거예요.
예. 저는 이런 말씀이 너무 좋아. 아, 그게 실패를 한 거다.
예. 쉽게 말하면 면발을 뽑으려고 한참 밀가루 반죽을 하고 있는데 누가 옆에서 침을 뱉은 거야.
예. 네. 예.
그래서 맛이 간 거야. 짜장면도 안 되고 짬뽕도 안 되고 그냥 버려야 되는 거야.
표현 맛깔납니다.
예.
표현이 참 맛깔나요.